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정말 좀 나른해지는 오후 시간 또 이렇게 엘솜에서 준비한 문구 세트 소개해드리려고 라이브 켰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엘솜의 김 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정말 햇살이 좀 그래도 따뜻하게 비쳐서 그나마 괜찮은데요. 뭐 저는 또 밖에 안 나가봐서 날씨가 어떤지 잘 모르겠어요. 따뜻한가요? 피디님? 밖에 춥습니까? 따뜻합니까? 아, 네, 따, 조금 따뜻해서 다행입니다. 도로가 빨리 녹아야 할 텐데요. 그죠? 어, 오늘 그 제가 오후에 특별히 준비한 제품 초등학교 입학 선물 세트, 문구 세트입니다. 세상에 단 하나뿐인 name 스티커를 하나하나 아날로그 방식으로 다 붙여서 보내드리는 나만의 문구 세트, 왕자님, 공주님으로 이렇게 성별에 맞춰서 하나하나 다 보내드리는 문구 세트 소개해드리려고 오늘 라이브를 켰는데요. 라이브 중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채팅 남겨주시고 저희 엘솜에 알림받기 쿠폰 설정하셔서 무조건 할인 받으셔야죠. 그죠? 그리고 다양한 라이브 방송 중에 어떤 제품 방송하는지 이런 알림도 같이 보내드리니까요. 꼭 눌러서 챙기시고 오늘 또 소개해드릴 문구 세트 세 가지입니다. 지인 세트, 친구 세트, 그리고 조카 세트까지. 어, 지인 세트가 기본적으로 정말 그 입학 선물, 저도 입학이 몇 년 전이어서 아직 기억, 잘 기억이 가물가물한데요. 입학 시즌이 되면 지금 요새 그 통지서가 다 와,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입학 준비물이라고 해서 굉장히 뭐가 많습니다. 그럴 때 정말 워킹맘들 멘탈 무너집니다. 시간은 없고 어? 빨리 문구는 구비를 해야 되고 책가방도 사야 되고 뭐 다양하게 준비할 게 너무너무 많거든요. 그리고 또 아는 지인이, 지인의 자녀가 초등학교 입학한다. 아, 뭔가 할 게 있을까라고 고민 중이실 때 딱 보여드리는 제품 지인 세트입니다. 엘솜에서 준비한 name 스티커 작업이 무조건 들어가는 레일 크레파스랑 논드라이 사인펜, 돌돌이 색연필, 스테들러 연필 투비가 열두 자루, 그리고 고급 필통까지 다섯 가지 상품에 네 가지가 name 스티커가 들어가는 상품인데요. 일단은 정말 지인 세트는 얼굴은 건너 건너 아는데 초등학교 입학한대, 아, 뭐 해주기 되게 애매할 때 선택하시면 너무너무 좋아요. 일단 구성이 딱 필요한 구성이잖아요. 거기에다가 가격적인 것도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되니까 가격 한번 확인해 주세요. 음? 이 정도면 적당해 라고 해주실 것 같아요. 아닌가요? 좀 비싸다고 생각하실까요? 그렇지만 제품을 제가 하, 지금부터 하나하나 보여드리면 아, 네, 그 정도 저가패라고 하실 거예요. 그렇지만 돈을 다 떠나서 정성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제품 일단 하나 살짝 보여드려야 되죠. 그 초등학교 입학 준비물을 보면 정말 뭐 그냥 자세하게 적혀 있지 않아요. 뭐 크레파스, 색연필, 사인펜 이렇게 적혀 있지, 몇 가지 색을 사야 되나, 어떤 종류를 사야 되나 되게 고민 많으실 거예요. 부모님부터 지인까지 선물했을 때 아, 이 정도면 입학 준비물로 최고라고 하실 제품만 모아놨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엘솜이지 않습니까? 스물여 개의 맘카페를 모두 뒤졌어요. 아시죠? 정보력 대단하신 거. 그거를 하나하나 집약해서 어떤 제품이 좋은지 다 모아 모아 모아서 준비했습니다. 그러니 고객님들은 선물하시기만 하시면 되세요. 네임 스티커가 하나씩 다 붙어 있습니다. 뒷부분 하나 살짝 보여드릴게요. 지금 김엘솜, 김엘솜, 김엘솜 하나씩 스티커 수작업으로 붙여드립니다. 이십사 색 크레파스고, 레일 크레파스를 선택한 이유는 손에 묻는 미술 시간에 손에 잔뜩 묻어서 그걸로 얼굴 만지고 하는 것조차도 싫어하시는 부모님들, 그리고 선물하시기에도 이렇게 예쁜 레일 크레파스 한번 해보시라고 선택을 했습니다. 이십사 색이기도 하고 크레파스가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아이들이 보면 진짜 너무너무 좋아할 모양의, 그리고 스물네 가지 색상. 이게 지금 레일 형태라서 그냥 올려서 쓰면 되는 거예요. 올려서 필요한 만큼만 올려서 사용하고 다르면 또 올려서 쓰고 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특별히 뭐 종이를 깐다거나 손에 묻는다거나 요런 걱정이 없어요. 뒷부분 봐주세요. 김엘솜이라고 저희가 name 스티커를 하나씩 다 붙여드립니다. 하나하나 수작업으로. 그리고 새 제품이라고 하더라도 생산 과정에서 크레파스나 오일 같은 게 묻을 수가 있거든요. 그것도 저희가 소독 티슈로 한번 싹 닦아서 니트릴 장갑을 착용한 후에 스티커 붙이고, 스티커만 붙이는 게 아닙니다. 쓰리엠 스카치 테이프를 한 번 더 붙여요. 진짜 엄마의 마음으로 붙일 수밖에 없어요. 스티커만 붙여서 보내드렸었는데 겨울 되면 기온차 때문에 다 일어나요. 그 붙이나 마나잖아요. 그런 착오, 시행착오를 모두 겪어서 스카치 테이프로 한 번 더 붙여드립니다. 가까운 지인분이 초등학교 입학 예정이다. 그러면 한번 선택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저는 진짜 만약에 아는 사람의 자녀가 입학생이 있다 그러면 무조건 해줄 것 같아요. 내가 붙였다 하나하나 생각하면서 생색 내시자고요. 고객님들, 이거는 진짜로 받으시는 부모님들이 더 좋아하십니다. 받으시는 부모님들이 더 평생 잊지 못할, 야, 너 저번에 그 나 우리 애 학교 입학할 때 그거 스티커 다 붙여줬잖아. 그거 그 추억 하나만으로도 대단한 걸 선물하시는 거죠. 어떠세요?
돌돌이 색연필입니다. 문구사에서 뭐 많이 보셨을 캐릭터에다 그냥 정말 평범한 색연필이지만 여기에다 마법을 부리는 거죠. name 스티커를 일일이 저희가 하나씩 다 붙여드립니다. 하나씩 하나씩 빠뜨리지 않고 하나씩 다 붙여드려요. 거기에다가 name 스티커 위에 스카치 테이프로 한 번 더 꼼꼼하게. 정말 저도 워킹맘, 어릴 때부터 아이들을 어린이집에 보내고 일을 했지만 이런 거 하나 붙일 시간과 네, 정성이, 정성이 부족한 건 아니죠. 시간이 부족한 거죠. 정말 잠을 줄여서라도 내 아이에게 정말 좋은 제품으로, 엄마의 마음으로, 네, 입학 준비물 준비하는 마음으로 저희도 준비를 했습니다. 저도 아이를 키우고 있고 모두 성장해서 이때의 추억이 진짜 좀 가물가물하긴 하지만 입학할 때 그 설레는 마음이 저는 또 되게 느껴보고 싶은 마음 중에 하나거든요. 벌써부터 주문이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월달 설이 있어요. 십 며칠이 설인데 그거 넘어가면 이제 문구 품절이기도 하고 구하기도 힘드시고 가격도 천차만별이에요. 미리 준비하셔서 딱 선물해보세요. 받으시는 분이 더 감동하실 거예요. 사인펜도 non-dry 사인펜입니다. 뚜껑 열어놔도 일주일 동안 마르지 않는, 마찬가지죠. 스티커 일일이 하나하나 다 붙여드립니다. 고객님들은 그냥 잘 전달하시기만 하시면 되세요. 그게 정말 시간을 아끼는 방법이죠. 고객님의 시간을 저희가 대신 아껴드리겠습니다. 김엘솜이라고 하나하나 진짜 정성껏 붙여서 밖에도 요렇게 밖에도 붙여드려요. 사물함에 넣어놓고, 입학 준비물은 대부분 이제 사물함에 넣어놓고 과제 시간에 한다거나 그림을 그린다거나 하는 그런 형태인데, 화려하고 막 오십 가지 색상 있고 이런 사인펜은 선생님들이 싫어하세요. 그리고 아이들의 특성상 꼼꼼한 아이들도 있지만 뚜껑 다 잃어버려서 색깔이 안 나와서 속상하는 경우 있어서 특별히 non-dry 사인펜, 뚜껑 열어놔도 일주일 동안 마르지 않는 생-, 사인펜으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 하나하나 정보 수집해서 이렇게 선택한 문구입니다. 정말 특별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어, 특별하, 제가 특별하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이 제품은 정말로. 말이 이상하네요. 그죠? <laughs> 일단 이제 연필입니다. 연필도 저희 캐릭터 연필도 해보고 뭐 다양하게 해봤는데 그래도 스테들러 연필계의 명품이지 않습니까? 지우개 달린 연필 투비로 선택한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김엘솜 요것도 이름 하나하나 다 붙여서 보내드리고, 그 투비를 선택한 이유는 필력이 약한 초등학교 입학생들이 쓰기에 진한 심은 무조건 필수입니다. 선택이 아니라 필수. 처음에 글자를 쓰기 시작하는 아이들에게 투비 연필은 필수이기도 하고 연필계의 좀 명품이기도 하고, 캐릭터 연필을 제가 또 이렇게 깎아봤더니 금방 부러져요. 조금만 힘주면 부러지고 다시 깎아야 되고 뭐 요 몽당 연필이 금세 되더라고요. 그런 부분까지 하나하나 다 신경 써서 스테들러 연필로 스티커 붙여서 보내드립니다. 진짜 너무너무 하나하나 진짜 정성껏 준비했어요. 거기에다가 지인 세트는 또 이렇게 필통까지 넣어드립니다. 필통. 필통은 낱개로 별도로 구매하셔도 요새 진짜 저는 깜짝 놀랐어요. 너무 비싸가지고. 저희 큰아들이 이제 중학생 이 학년인데 필통 하나 이렇게 뭐 이렇게 잡았는데 만 오천 원이에요. 너무 비싸서 허걱했던, 정말 물가가 미친 듯이, 네, 너무 미친 듯이 올라서 필통도 그냥 부담 없이 선물하시기에 좋은 필통으로 이렇게 넣어드립니다. 너무너무 좋아요. 일단. 어, 저희가 이 문구는 한 삼 년 정도 판매를 하고 있지만 엘솜에서 이제 이렇게 판매하는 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라이브 방송도 처음이고, 그러다 보니까 혹시 후기가 없어서 아, 좀 망설여지실 수 있지만 저희는 대기업 사원들 입학 선물로도 많이 제공을 했었고 판매를 했었고 많은 분들이 정말 다양하게 구매해 주시고 만족해 주셨던 제품이에요. 구성 보시면은 놀라실 거예요. 지인 세트 소개해드렸고 그 다음 친구 세트 소개해드릴게요. 정말 좀 친한 친구에게 선물하시기에 딱 좋은 구성이에요. 저희 아까 기본적으로 레일 크레파스, 돌돌이 색연필, 논드라이 사인펜, 스테들러 연필에는 스티커 작업이 모두 들어갑니다. 스티커만 붙이느냐? 아니에요. 스카치 테이프를 한 번 더 꼼꼼하게 붙여서 보내드리고 필통이 업그레이드가 돼요. 조금 더, 네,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공책이 여섯 권입니다. 총 세 종류, 받아쓰기, 알림장, 국어 열 칸입니다. 어떤 이제 맘카페에 봤더니 국어 여덟 칸이다, 국어 열 칸이다 논쟁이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받아쓰기 할 때 무조건 글자 연습할 땐 열 칸 노트입니다. 국어, 국어 노트 이러면 엄마들이 또 갑자기 멘붕이 오는 거예요. 어떤 노트를 사야 되는지. 제가 그랬거든요. 열 칸짜리 노트로 두 권씩 넣어드려요. 거기에다가 종합장 두 권, 스케치북이 두 권, 안전가위, 지우개, 십오 센티미터 자, 채점용 색연필, 엘홀더 다섯 장, 클리어 파일 사십 매, 딱풀 해서 필통 안에 필요한 것, 그리고 홀더라든지 파일이라든지 이런 아이들까지 다 보내드려요. 친구 세트. 정말 친한데 금액을 또 너무 무리해서 하기에는 부담스러운, 네, 그런 상태에서 선물하시기 너무너무 좋아요. 아까 기본적으로 네 종류 크레파스, 색연필, 사인펜, 연필은 스티커 들어가고 거기에다 이제 제가 필통이 업그레이드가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필통이 지금 왕자님, 공주님에 따라서 캐릭터는 변화, 저기 바꿔서 정말 딱 맞춤으로 보내드리고 다음 주 정도가 되면 정말로 문구의 대란이 옵니다.
정말로 경험해보지 못한 다양한 정말 그 문구 캐릭터들도 나오지만 가격도 막 천차만별이기도 하고 그런 상태에서 이렇게 고급 필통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 아이들이 되게 좋아하는 캐릭터. 캐릭터는 조금씩 변할 수 있다는 거. 하지만 동급 이상의 캐릭터로 저희가 늘 챙겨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고급 필통, 필통이 업그레이드가 되고 그 중요한 노트죠, 노트. 두 권씩 보내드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받아쓰기는 무조건 기본적으로 있어야 돼요. 국어 열 칸, 그리고 받아쓰기, 알림장. 요렇게 세 종류는 무조건 갖고 가셔야 돼요. 물론 뭐 기본적으로 이 학기가 되면 노트의 특-, 노트 조금씩 바뀌긴 하지만 입학할 때 기본적으로 이렇게 알림장, 받아쓰기, 열 칸 국어 노트는 꼭 있어야 되는 노트다 보니까 두 권씩 보내드려요. 하나씩 보내드리면 또 부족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추가로 필요할 때도 있거든요. 받아쓰기 집에서 연습할 때도 국어 열 칸 노트는 꼭 필요합니다. 두 권씩 보내드리고, 그 다음 종합장. 종합장도 얇은 종합장 아니에요. 두꺼운 종합장. 스케치북 재질에 아이들이 미술놀이 그 그림도 그리고 막 물로 물감칠도 하고 색종이도 붙이고 하는데 종합장 너무 얇으면 다 찢어지거든요. 두꺼운 소재 삼십 매짜리 두꺼운 왕 종합장 두 권 캐릭터에 맞춰서 왕자님 공주님별로 요렇게 예쁜 종합장이 두 권씩 들어갑니다. 캐릭터에 맞춰서 두 권씩. 그 다음이 스케치북이죠. 스케치북도 얇은 스케치북 아니에요. 두꺼운 스케치북이에요. 두꺼운 거. 열 매짜리 이런 거 진짜 얇은 거, 그런 구성품만 맞추려고 하는 게 아니고 정말 아이들이 쓰는, 아이들이 썼을 때 최고로 좋은 스케치북이다. 엄마의 마음으로 선택한 두꺼운 스케치북이 두 권. 거기에다가 엘홀더가, 엘홀더. 엘홀더는 어, 초반에 이제 뭐 동의서라든지 이런 서류 같은 거 많이 제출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서 선생님들이 많이 주시거든요. 그럴 때 그 그냥 구겨서 가방 안에 구겨서 다니지 말고 파일 하나, 진짜 뭐 이렇게 가격으로는 얼마 하지 않지만 딱 넣어서 선생님한테 드릴 때 너무 기분 좋게 사용하실 수 있는 엘홀더가 다섯 장이나 들어있습니다. 거기에다가 파일, 클리어 파일은 일 학기 동안 학기 중에 아이들 과제물이라든지 뭐 작품 활동한 거 다 넣어서 방학 때 가지고 오잖아요. 파일은 사십 매짜리로 보내드려요. 이십 매는 안 되고 사십 매로 꼭 갖고 오라고 하거든요. 사십 매짜리로 이렇게 왕자님, 공주님 해서 보내드립니다.
그 파일은 진짜 어, 필요해요. 거기에다가 아까 필통이 업그레이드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요렇게 필통은 또 헝겊으로 된 요렇게 천 소재로 된 거를 꼭 사셔야 돼요. 플라스틱이라든지 틴트 케이스 같은 그런 아이들을 보내면 달그락달그락 소리부터 해서 플라스틱은 떨어뜨려서 깨지고 수업 시간에 정말 선생님들이 싫어하시거든요. 네, 네. 그렇게요. 네, 피디님 뭐라고 하셨는데 일단은 제가 요거까지 설명을 드리고 밖에 패키지를 한번 싹 보여드릴게요. 정말 고급스럽게 리뉴얼이 됐습니다. 필통 안에 기본적으로 연필, 아까 보내드렸던 연필 세 자루는 딱 기본이거든요. 깎아서 넣고 채점용 색연필, 요것도 뚜껑 있는 거. 그냥 찍찍 깎아서 쓰는 거 아니고 뚜껑 있는 걸로 돌돌돌 돌려서 채점하는. 이게 정말 사소한 거지만 하나하나 정말 제가 필통에 그 까서 쓰는 색연필 넣어줬더니 막 다 벌겋게 묻어가지고 장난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요 뚜껑 있는 걸로 준비를 했고, 네임펜은 자기 물건에다가 손수 하나하나 일 학년 몇 반 해서 이름 쓸 수 있도록 네임펜은 꼭 있어야 돼요. 거기에다 딱풀도 작은 사이즈 아니에요. 중간 사이즈로 넣어드리고, 안전가위, 이것 꼭 말씀드려야 돼요. 안전가위가 이렇게 뚜껑이 있는 아이가 있고 매 바깥쪽에 이렇게 플라스틱 두툼하게 해가지고 잘 안 잘리는 거 있어요. 그거 선생님들이 되게 싫어하시거든요. 안전가위 캡 있는 걸로, 요것도 캐릭터 있다고 또 가격이 또 어마무시하더라고요. 하지만 우리 아이들이 안전하게 쓸 수 있는 네, 안전가위 캡 있는 걸로 해서 이쁜 아이로 안전가위 넣어드렸어요. 거기에다 지우개도 파버카스텔 더스트 프리로 고급스럽게 아이들이 좋아하는 캐릭터 지우개, 뭐 몰랑몰랑한 지우개, 뭐 연필형 샤프형으로 된 지우개는 잘 지워지지가 않아요. 아이들이 써, 쓰고 지울 때 잘 지워지지가 않아요. 요거는 힘을 조금만 이렇게 해도 잘 지워지는 좋은 지우개입니다. 더스트 프리 지우개 넣어드렸고, 그 다음이 십오 센티미터 자, 십오 센티미터 자인데 지금 특별히 네, 저희가 폴딩 되는 거 삼십 센티미터까지 폴딩 되는 걸로 지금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왜냐? 빨리 주문 주시라고요. 십오 센티미터 자 넣어드리고 요렇게 깔끔하게 필통에다가 넣어주시기만 하시면 돼요. 딱 넣어주시기만 하시면 돼요. 더 다른 게 필요가 없습니다. 입학 그 문구에는 요렇게 해서 딱 닫아서 가방에 쏙 넣어주시면 친구 세트 완성인데요. 여기에서 고객님 선물할 때, 선물할 때, 아우, 약간 좀, 어, 그냥 그 종이백에 탁 넣어서 주기도 애매하고 그러실 때 아까 요 지인 세트 패키지입니다.
지인 세트 요거를 꼭 보여드려야 돼요. 요 민주를 위한 하나뿐인 문구 세트 멘트부터 우리 아이들의 희망찬 시작을 응원하는 요렇게 메시지를 담아서 보내드립니다. 지인 세트 패키지가 요렇게 고급스럽게 가기 때문에 정말 지인분한테 선물했을 때도 아, 너는 뭐 이렇게 정말 정성을 다한 선물을 준비했니 말 얘기를 꼭 들으실 거예요. 지인 세트 패키지입니다. 거기에다가 방금 보여드렸던 친구 세트는 조금 더 이제 박스도 커지고 약간 업그레이드가 되는데요. 정말 저는 이게 뭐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여, 여기 하나하나 아이의 이름을 이렇게 적어서 정말 우리 아이의 첫 시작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민주를 위한 하나뿐인 문구 세트. 아이들이 열 때도 정말 좀 설레이기도 하지만 저는 이게 부모님들이 더 설레하더라고요. 부모님들이 <laughs> 더 막 기뻐하시고 더 즐거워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제가 더 보람되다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 패키지에 아까 보여드렸던 구성품들 깨지지 않도록 에어캡으로 잘 싸서 보내드리니까요. 고객님들을 선물하실 또 일이 있으시잖아요. 이렇게 전달만 하시면 돼요. 네임 스티커 하나하나 다 붙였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은 다른 거 손댈 필요 없어요. 그냥 이대로, 이대로 전달만 하시면 되세요. 문구가 이제 다음 주면 아주 <laughs> 난리가 납니다. 저희 또 대기업에서 이렇게 주문을 주시기도 하시고 많은 공공기관에서도 주, 주문을 주셔서 제작 기간이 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주문 주시면 조금 빠르게 이렇게 배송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이 지인 세트입니다. 지인 세트. 알죠? 조카 세트. 지인, 친구, 조카. 하나뿐인 조카에게 풀 세트로 선물 한번 해보세요. 아, 정말 좋아할 거예요. 일단은 레일 크레파스, 논드라이 사인펜, 돌돌이 색연필, 스테들러 연필은 기본적으로 name 스티커 부착이 모두 되거든요. 거기에다가 아까 보여드렸던 필통, 캐릭터 필통으로 업그레이드 해서 헝겊 소재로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소재로 보내드려요. 거기에다가 공책이 받아쓰기 알림장 국어 열 칸으로 해서 여섯 권이 들어가고 종합장이 왕 종합장 두 권, 스케치북 두 권, 안전가위, 지우개, 십오 센티미터 자, 그리고 채점용 색연필, 거기에다가 엘홀더가 다섯 장, 클리어 파일 사십 메가 하나, 딱풀. 거기에다가 조카 세트 특징은 또 물감에 필요한 물감 구성이 모두 들어갑니다. 물감 이십사 색, 팔레트, 붓, 자바라 물통, 앞치마, 연필 깎기, 청소 세트, 줄넘기. 타포린 백은 저희가 이렇게 빼면서 타포린 백 대신에 박스 패키지로 패키지 살짝 보여드려요. 아까 친구 세트까지는 좀, 네, 괜찮았는데요. 요거 보세요. 우와, 진짜 받으신 선물, 옛날에 저 과자 선물 박스 받을 때 그거 열 때 정말 설레었던 그 기분을 그대로 <laughs> 느끼실 수 있을까요? 패키지부터 굉장히 고급스러워집니다. 되게 고급스러워져요. 우리 아이, 왕자님, 공주님 하나뿐인 문구 세트, 왕자님, 공주님을 위한 하나뿐인 문구 세트로 오픈할 때 그 두근거림을 그대로 전달하실 수 있도록 패키지 굉장히 고급스럽게 이렇게 제작을 했고요. 일단은 선물하실 때 요 정도는 돼야, 하, 그래도 물감 보여드려야 되죠. 물감이 아까 그 크레파스랑 색연필하고 사인펜 연필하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스티커, name 스티커가 하나씩 다 들어갑니다. 하나씩. 정말 물감은 조금 더 손이 가는 이유가 새 제품을 저희가 개봉을 해서 알코올 티슈, 알코올 소독, 손 소독 그 티슈로 닦아내는데요. 새 제품이라도 물감은 제작 과정에서 물감이 좀 겉에 묻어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거를 모두 닦아서 스티커 작업을 하거든요. 물론 스티커 작업하면서 물감이 샌 새거나 이런 부분이 있는지도 다 확인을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이십사 색을 모두 붙여드려요. 아이들이 정말 자유롭게 그림 활동할 수 있도록, 미술 시간에 불편함 없이 물감놀이 할 수 있도록 물감을 비롯해서 네, 그 물감에 필요한 붓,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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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레트 다 보내드립니다. 고객님은 그냥 그저 전달만 하시면 돼요. 물감 보여드렸고, 기본적으로 요런, 요런 그 붓 세트, 붓도 다섯 개나 들어있어요. 붓 세트에 팔레트까지 공주님, 왕자님에 맞춰서 저희가 보내드리고, 요 붓 세트는 밑에 하단에 또 이렇게 팔레트가 들어있긴 해요. 하지만 조금 더 넉넉하게 자유롭게 사용하도록 팔레트 별도로 다시 한번 보내드립니다. 팔레트하고 붓 세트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물통까지. 물통 꼭 있어야 돼요. 그 페트병 잘라서 쓰면 다칩니다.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자유롭게 쓰시라고 물통까지 보내드리면서, 이거는 또 이거 보내드려야 돼요. 앞치마 삼 종 캐릭터 너무너무 귀여운 아이들로 저희가 공주님 왕자님 맞춰서 보내드리고, 이 앞치마는 또 두 권하고 팔토시까지 들어있는 삼 종 세트입니다. 이거 하나 가격만 해도 깜짝 놀라실 거예요. 캐릭터에 맞춰서 이렇게 일단 여기 안에 앞치마 두 권, 팔토시까지 다 들어있는 구성으로 삼 종 세트입니다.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거기에다가 또 청소 세트. 이거는 꼭 갖고 와야 되는 건 아시죠? 정말 깨알, 깨알입니다. 다 챙겨드려요. 하나하나 신경 쓰실 게 없어요. 조카 세트는 솔직히 그냥 이대로 학교에서 갖고 오라는 대로 가, 보내기만 하면 돼요. 청소는 자기 자리 정리할 때 꼭 있어야 되거든요. 이 학년 때까지도 쓰고 하니까 잘 보관했다가 쓰시면 돼요. 공주님, 왕자님 맞춰서 청소 세트, 그리고 연필 깎기.
연필 깎기는 연필 칼로 깎는 거 되게 힘들더라고요. 아이들이 스스로 연필도 딱 준비할 수 있도록 그냥 끼워서 돌리기만 하면 돼요. 밑에 당겨서 연필 넣어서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연필 넣고 돌리는 일 학년이 쓰기에 딱 좋은 연필 깎기 넣어드립니다. 거기에다가 음, 제가 다 보내드렸죠. 이렇게 보내드리고, 네, 줄넘기, 줄넘기, 줄넘기가 여기 있습니다. 어? 줄넘기를 또 저희가 보내드리거든요. 줄넘기. 잠깐만요. <laughs> 죄송해요. 줄넘기도 저희가 넣어드립니다. 요게 지금 일 학기 한 한두 달 정도 적응 기간이 끝나면 체육 시간에 줄넘기도 하고 자유롭게 집에서 이제 키 성장을 위해서 줄넘기도 하는데 정말 유명한 분의 줄넘기도 같이 넣어드려요. 거기에다 예전엔 저희가 그냥 타포린백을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패키지부터 고급스럽게 조카 세트로 큼지막하게, 정말 크죠? 정말 커요. 여기 안에 풀구성으로 다 넣어서 보내드려요. 꼼꼼하게 포장해서. 이거를 개봉하는 아이들도, 이거를 선물 받으신 학부모님도 정말 만족도 너무너무 높은 문구 세트 오늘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제작기간 이, 삼 일 소요되지만 지금 주문 주시면 좀 빠르게 배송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제품 종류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체크리스트도 같이 넣어서 보내드립니다. 여기에서 입학 준비물 받은 고지서 있잖아요. 거기 안내문에 도, 보면은 아, 어, 체크하시다 보면 어, 뭐 더 살 거 없네, 그렇게 하실 거예요. 정말 그것만 딱 집약을 해서 저희가 보내드리기 때문에 체크리스트까지 한번 확인해 주시면 더, 네, 꼼꼼하게 챙기실 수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해서 저희 지인 세트 정말 조금, 음, 부담 없이 준비하시기에 좋은 지인 세트, 조금 더 이제 필통부터 더 이제 신경을 썼다 친구 세트, 하나뿐인 조카를 위한 풀 세트까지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일단은 저희 이제 문구 시즌이 거의 진짜 피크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일월 말이 되거나 이월 초가 되면 정말 급하게 준비하셔야 되거든요. 미리미리 준비하시거나 미리미리 선물해 주시면 정말 더할 나위 없이 평생 기억에 남는 입학 선물이 되지 않을까. 하나하나 손수 수작업으로 좀 촌스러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아날로그 방식 하나씩 다 붙여서 보내드리는 네임스티커 초등학교 입학 문구 세트로 이렇게 방송을 해봤습니다. 아이고, 네, 궁금한 거 있으시잖아요. 언제든지 네이버 톡톡, 카카오톡 엘솜, 인스타 디엠, 엘솜 점 오피셜, 그리고 문자, 전화 어떤 채널로든지 편안하게 문의를 해주시면 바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문구방송 이렇게 살짝 켜봤는데요. 전 또 이렇게 내일 또 모레도 계속 이제 문구방송을 해볼까 합니다. 왜냐? 많은 분들이 좋은 상품 정말 잘 구매하셔서 좋은 선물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이죠.
네, 오늘 하루도 오늘 또 이렇게 또 마감이 되네요. 오늘 하루도 진짜 아직 뭐 퇴근 전이시긴 하지만 잘 마무리하시고 저녁 식사도 맛있게 드시고 저는 또 내일 엘솜 오전 열 시 삼십 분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엘솜의 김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